취준이들 합격, 합격, 가자, 가자. <laughs> 제가 작년에 정말 많이 불렀던 합격 가자송이에요. 그래서 이 합격 가자송을 <laughs> 10번 들으면 합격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일단 오늘 강의 시작하기 전에 갑자기 문득 생각이 나가지고 여러분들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자, 오늘 면접은 퍼스널 브랜딩이다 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 제가 지금 체크박스를 해둔 이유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체크박스를 해둔 거예요. 그래서 보세요. 제가 취준이들한테 얘기를 할 때 그 강의마다 처음과 끝에 하는 멘트가 있어요. 뭐죠? 합격 가자. 근데 방금도 뭐예요? 막 합격 가자송. 합격 가자를 엄청 많이 하잖아요. 제가 이거 왜 하는 거예요? 나는 우리 취준이들한테 합격을 선사해주고 싶은 선생님이다 라는 걸 강조하고 싶으니까 제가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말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취준이들 입장에서는 나중에 합격 가자라는 멘트를 봤어요. 그럼 자연스럽게 누구를 떠올리게 될까요? 맞아요. 저를 떠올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나래쌤이라는 사람을 까먹었어요. 근데 유튜브에 합격 가자를 검색해요. 그럼 누가 나올까요? 제가 나올 거예요. 이게 뭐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브랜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퍼스널 브랜딩이라는 게 뭐냐면 개인이 보여주고 싶은 방향으로 브랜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라는 사람도 이나래잖아요. 저 이나래예요. 제 성 몰랐죠? <laughs> 자, 이나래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그 역할이 있어요. 제가 면접 컨설턴트도 하지만 콘텐츠 크리에이터도 하고 있고, 또 집안에서는 한 가정의 누군가의 아내 역할도 하고 있고요. 또 저희 어머니, 아버지의 딸이기도 하고요. 또 제 동생의 언니기도 하고요. 또 친구들한테는 공감을 해주는 역할이기도 하고, 누군가에게는 냉철하게 조언을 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면이 있지만 취준이들은 제가 면접 컨설턴트로서의 삶 이외에 어떤 식으로 살아가는지 전혀 몰라요. 왜 그러냐? 제가 계속 온라인에다가 저는 면접 컨설턴트예요. 저는 합격할 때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기한 게 저는 보면은 선생님들 중에 자소서도 하는 분들도 있고 면접도 같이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항상 면접 문의만 들어와요. 왜? 제가 면접으로 브랜딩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면접장에 가서 해야 되는 것도 바로 이런 퍼스널 브랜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대화를 한다라고 하면 그 중에서 대화의 내용 중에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조금 더 임팩트 있게 남길 필요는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남들 다 하는 소통, 협력, 책임, 성실, 꼼꼼 이걸로 어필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여기 있는 키워드들은 너무 많이 쓰는 것이기 때문에 면접관 입장에서는 변별력을 가지기 어렵다고 판단을 할 겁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제 소통 같은 부분은 뭐냐면 내가 증명해야 되고 행동으로 보여줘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소통이 뭐예요? 말귀 잘 알아듣고 내 의견 잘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막 떨려가지고 내 의견도 잘 얘기 못하는데 저는 소통을 잘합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어때요? 면접관이? 에이, 저 친구 거짓말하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있는 것들은 특히 이 5가지는 회로 설계라서 이게 더 필요하다 이런 건 없어요. 모든 직무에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워딩보다 조금 더 나를 잘 표현할 수 있고 조금 더 이 회사에서 좋아하는 사람으로 보일 수 있게끔 그리고 또 조금 더 직무와 연결되게끔 키워드를 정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선생님 자연스럽게 하라면서 회사가 좋아하는 모습으로 얘기하라고요? 이렇게 하는 게 본인이 전혀 가지고 있지 않은데 억지로 꾸며내라는 게 아닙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 방면 중에 이 회사가 나한테 요구하는 바가 무엇인지 찾아내라는 개념인 것이지 그거를 억지로 만들어내라, 가식적으로 면접 봐라 이런 건 전혀 아니에요. 저랑 컨설팅을 하는 친구들, 챌린지 참여했던 친구들한테 저는 한 번도 거짓말로 얘기하라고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리고 키워드 같은 거 만들 때도 이런 걸 추천한다라고 얘기를 했지 그 친구들이 아닌 거를 억지로 갖다가 넣고 이렇게 가식적으로 해라라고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우리가 사회생활을 할 때나 가족들하고 얘기, 친구 얘기할 때 다 각자 다른 그 자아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면접도 좀 신뢰감 있고 일 잘하는 사람으로 보여지는 자아를 끄집어내는 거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3가지 정도의 나를 브랜딩하는 키워드를 가지고 와라 라고 하는 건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합격 컨설턴트라는 표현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맞춤형으로 해준다. 약간 이런 것도 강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시각, 청각, 내용 이 세 가지를 좀 종합적으로 해준다 라는 게 제가 가지고 있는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약간 내용만 첨삭만 딱 해준 선생님도 있고 아니면은 좀 말하는 것만 봐준 선생님도 있고 한데 저는 다 종합으로 해준다 이런 컨셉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키워드는 어떻게 뽑아내는 거냐. 일단 성격 키워드 한 가지. 성격의 장단점 아직도 많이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키워드를 하나 뽑아주시되 예시 같은 것들은 제가 더 정리해가지고 표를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는 나의 이미지랑 어울려야 되는 거야. 그 무슨 말이냐면 제가 어때요? 좀 밝아 보여요? 아니면 어두워 보여요? 밝아 보이잖아요. 좀 좀 친화력이 막 좋아 보여요? 아니면 되게 내성적이어 보여요? 친화력 좋아 보이잖아요. 그쵸? 근데 제가 거기서 저는 굉장히 조용하답니다. 하하. 이러면 어때요? 면접관이 막 왜 저래? 막 약간 <laughs> 왜 저래? 딱 봐도 막 완전 대문자 E, 막 MBTI 대문자 E일 것 같은데 왜 저래? 이러잖아요. 그래서 이걸 생각해야 되는 거야. 누구나 보여주는 고유의 이미지라는 거는 있어요. 물론 요즘에는 추구미라고 해서 내가 추구하는 거를 좀 맞춰서 간다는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내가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여지는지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캐릭터적인 게 외적인 거 말고도 나의 어떤 앉아있는 자세나 에너지나 표정 이런 걸로 다 이제 커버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혹시 내 이미지가 어때? 라고 내 첫인상이 어땠어? 이런 것들을 조금 물어보시고 거기에서 착안해서 가져오는 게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 그 면접 챌린지 약간 피드백을 했을 때 그때 그 예시가 긍정적인 마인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죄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쓴 거예요. 근데 이제 살펴보니까 그 친구는 목소리 들어도 별 긍정적인 것보다는 차분함에 더 가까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차분함에 가까운 것 같은데 실제 어떠니까 맞다, 사실 차분하다 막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합격 예시를 따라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합격 예시의 구조나 소재를 뽑아내는 방식을 참고하는 거지 그걸 그대로 말한다고 합격할 수 없어요. 왜? 그럼 말 그대로 다른 사람이 합격한 예시인 거지 우리 취준이들의 예시는 아니니까요. 알겠죠? 취준이들은 본인 고유의 답을 찾아서 가야지 자연스럽게 말할 수도 있고 또 진정성 있는 모습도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 그다음에 정말 정말 난 진짜 너무 못 찾겠다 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럼 저는 <laughs> MBTI에서 장점과 약점, 단점을 좀 찾아보고 그 중에서 나한테 해당되는 거를 얘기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직무 관련 키워드는 저는 중요시 여기는 거는 이거 삼성그룹의 경우 직무기술서라고 해놨는데 삼성그룹도 있고 그다음에 현대자동차 이런 데도 직무기술서나 그다음에 채용 공고 같은 것들이 요즘에는 굉장히 많이 고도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보고서 거기에 있는 내용을 보고서 관련 키워드를 뽑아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런 직무기술서가 없다고 하면 그냥 우리가 통상적으로 품질관리 직무면 품질관리 직무가 하는 일에 의거해서 키워드를 뽑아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역량이라는 것도 사람들이 역량, 역량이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역량이 뭔지는 잘 몰라요. 그래서 역량이라는 거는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힘, 고유의 능력 같은 거고 구체적으로는 지식, 기술, 태도 이 세 가지를 다 아우르는 거예요. 자, 근데 공고에서 공정 개선 및 이슈 해결이라는 업무가 있어요. 그러면은 공정을 개선해야 되니까, 그쵸? 그러니까 문제 해결력도 필요할 거고, 개선이니까 이슈 해결이니까 문제를 파악하는 분석도 필요할 거고요. 그다음에 개선이니까 새로운 개선 마인드, 창의적 문제 해결력도 되고, 그 다음에 공정 세심하게 봐야 되니까 철저함 같은 그런 역량 키워드를 뽑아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업무랑 유사점으로 뽑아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중에서 내가 잘하는 게 뭔지에 대해서 뽑아내시면 됩니다. 제가 뭐 쓰지 말라 그랬죠? 소통, 협력, 책임, 성실, 꼼꼼 쓰지 말라 그랬죠? 그래서 꼼꼼을 쓸 거면 차라리 철저함식으로 조금 단어를 바꾸어서 써주세요. 그 다음에 회사 관련 키워드인데 이거는 인재상이나 핵심 가치요. 그래서 이게 없는 곳들도 있거든요. 그런 데는 그냥 생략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좀 나의 어떤 모습을 좋아할까? 이걸 혼자서 막 머리 생각한다고 안 나와요. 그래서 인재상과 부합하고 핵심 가치에 부합하는 인재 뽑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회사에서 나오는 질문이 인재상 관련된 질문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인재상에 뭐 변화가 있다. 그럼 본인은 변화를 좋아하냐 싫어하냐, 변화를 시도해 본 적이 있냐, 변화를 통해서 성과를 달성해 본 적이 있냐, 상사가 변화를 시도하면 어떡할 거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강의를 통해서 좀 전략적으로 면접 준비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다까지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정리를 하면은 저에 대해서 한번 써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강의 준비하면서 한번 성격을 다시 생각해봤는데 저는 진짜 추진력이 강한 편이에요. 그래서 뭐 딱 해야 된다 싶으면은 빨리빨리 새로운 거 안 해본 것도 해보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또 컨설팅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막 주어 목적어를 빼먹고 얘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맥락적으로 이해를 해가지고 답변을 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맥락만 얘기해도 이해하고 그런 부분이 뛰어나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전략적 사고인 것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좀 큰 그림에서 지금 뭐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어떤 부분을 가지고 가야지 이 친구 합격할 수 있을지 전략 생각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런 거 되게 좋아하고요. 스펙이나 아니면 가지고 있는 특징 같은 거 활용하는 거. 그러니까 막 그런 게 나온 거예요. 제가 전에 그 하나 쪽 붙은 친구 <laughs> 막 손흥민 닮았다. 이걸 너 마지막 할 말 해라. 그래서 면접관 빵 터뜨리고 붙은 친구 있었거든요. 진짜 손흥민 애매하게 닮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써먹는 거. 써먹을까 말까. 아, 이 기업은 쓸까 말까. 아니면 이 친구가 쓸 수 있을까 없을까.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거죠. 그리고 뭐 핵심 가치가 그냥 이거는 삼성전자에 있는 건데 일단 그냥 따와 봤어요. 예시로. 그래서 지금 한 번 더 얘기해요. 중요하니까, 중요하니까 하는 거야. 제가 소통 이 5가지 있잖아요. 진짜 이거는 면접관이 오죽하면은 보세요. 오리온 기업에서는 1분 자기소개 할 때 너 소통 키워드는 빼고 말해라. 이 정도로 강조하는 거예요. 이 정도로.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지원자가 10명이 있어. 근데 10명 중에 9명이 다 소통 잘한대. 그러면은 면접관 입장에서 어떨 것 같아요? 소통 잘하는 애 뽑을까요? 아니면 그래도 차별성 있게 말하는 애 뽑을까요? 물론 기본적인 시각이나 청각적인 게 다 똑같다는 가정하에 당연히 차별성 있는 사람 뽑겠죠. 면접은요, 퍼스널 브랜딩 한다. 뭐냐? 튀어야 돼요. 남들과 달라 보여야 돼요. 왜? 남들과 다르게 보여서 내가 이 회사에 들어가서 확실히 너네한테 성과를 보여줄 수 있다. 너네 회사 목표 달성 도와줄 수 있다라는 거 보여줘야 돼요. 다만 그 튀는 방향이나 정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너무 튀고 싶어가지고 막 이런 걸 막 쓰고 가요. 막 면접장에 막 이런 거 쓰고 가요. 면접관님 짜라란. 저는 이렇게 선글라스 썼을 때와 벗었을 때 반전이 있는 사람이다. 이런 건 너무 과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또 제가 면접장에 가는데 막 옷을 막 완전 무지개 색깔로 해가지고 저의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왔습니다. 막 이렇게요. 아니 막 갑자기 춤춰요. 아파, 아파트 막 춤춰요. 그래서 이러면 면접관 입장에서는 어떨 것 같아요? 너무 과하다, 저 친구는. 좀 이 TPO, 이 상황에 맞게끔 행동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게 너무 과하다. 그건 아니라는 거죠. 하지만 기본적으로 비즈니스 캐주얼이라고 해도 여러 가지 있잖아요. 트위드 자켓일 수도 있고 그냥 블레이저가 될 수도 있고 셔츠가 될 수도 있고 그런 것도 입되 자신의 어떤 개성이 조금은 드러날 수 있게끔 매력이 드러날 수 있게끔 입고 답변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소통만 하는 게 아니라 저는 맥락을 잘 파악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저 친구는 이렇게 뭔가 콩떡으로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는구나. 이렇게 이미지를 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물론 뭐 문제 해결력 이런 말, 분석력 이런 것도 많이 쓰는 건 맞아요. 하지만 최소한 소통, 협력, 책임, 성실, 꼼꼼보다는 덜 씁니다. 진짜 여기 있는 거는 맨날 다 나와요. 사회생활이 필요한 게 뭐냐? 소통입니다. 사회생활 필요한 게 뭐냐? 꼼꼼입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내 답변이 조금은 차별성 있게 보여서 면접관 눈에 띄었으면 좋겠다. 왜냐? 그게 결국 뭐예요? 준비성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뭐 제가 지원한 기업은 너무 보수적이라서 그냥 소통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니, 보수적인 기업이어도 똑같이 말하는 사람을 뽑진 않아요. 그쵸? 이 여러 지원자 중에서 내가 뭐라도 점수를 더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차별성 있는 답변 해야 된다. 대신에 그때그때 가서 차별성 있게만 말하려고 하면 이게 키워드들이 막 여기서는 막 빠르다 그래, 여기서는 느리다고 했다가, 막 여기서는 완벽주의자라고 했다, 여기서는 뭐 덜렁거린다고 했다가 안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애초에 아, 나는 이런 사람으로 보이고 싶어. 이런 키워드를 사용해서 이런 사람이라고 보여줄 거야 라는 거를 계획을 해주자는 거야. 그리고 키워드를 정리했으면 결국에 저 이런 사람이에요 라고 하면 저 이런 사람입니다. 하하하. 전략적이지요. 짜란. 눈빛을 보세요. 전략적이지요. 코를 보세요. 전략적이죠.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면접에서는 나의 어떤 이런 특성을 뒷받침하는 게 바로 경험이에요. 너 그거 진짜 할 수 있어? 네, 맞아요. 할 수 있어요. 저 이런 경험이 있거든요. 이렇게 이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키워드와 관련된 경험을 먼저 정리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정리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바탕으로 뭐 도전에 써먹을 수 있고 문제 해결에 써먹을 수 있고 한데 그 경험 돌려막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따 말씀드릴게요. 단 이제 경험 정리할 때 우리가 경험을 직접 물어봤을 때는 개요 과정 결과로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소재를 선정할 때는 일단은 직무랑 관련된 건 좋아요. 꼭 똑같은 직무는 아니어도 뭐 회사나 아르바이트에서 했던 사회생활이 있으면 좋겠어요. 자, 왜 그러냐면 면접은 어떤 자리예요? 면접은 그 회사원을 뽑는 자리다. 그러니까 회사에서 일하는 모습이 들려줘야 돼. 회사에서, 그러니까 내가 어떤 경험을 얘기를 했을 때 회사에서 일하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야 돼요. 그러면은 제가 예를 들어서 뭐 영업 마케팅 직무를 뽑는 자리라고 칠게요. 그럼 제가 옛날에 마케팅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그럼 마케팅 회사에서 일했던 경험을 얘기하는 것과 그게 아니라 제가 뭐 쿠팡 물류 상하차를 했던 경험 얘기해요. 그럼 둘 중에 뭐가 더 좋겠냐는 거예요. 당연히 유사한 업무를 해봤던 경험이 더 눈에 띄겠죠. 이런 식으로 소재를 선정하시는 거예요. 그다음에 성과가 명확한 거. 그냥 했다? 그러면 그거 했는데 어쨌다고 이거예요. 회사는 공기업, 사기업 불문하고 성과를 내야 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뭘 해가지고 이렇게 됐다. 제가 문제 해결했다. 뭐 수치를 높였다. 연구 목표 달성했다. 뭐 이런 거. 고객 불만족을 줄였다. 대기시간 줄였다. 5일 만에 해야 되는 거 3일 만에 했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 질문에서 내가 예를 들어서 제가 긍정적인 마인드를 발휘했다 이랬는데 거기 되게 갑자기 문제 해결하는 걸 얘기해요. 그럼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전체적으로 연관성이 있어야 돼요. 일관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웬만하면 20살 이후예요. 웬만하면. 근데 막 나는 뭔가 좀 진짜로 내 인생에 강력한 경험이 이 20살 이전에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그리고 또 이것도 있어요. 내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뭐다 이렇게 좀 연속성을 말하고 싶다? 그러면은 얘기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20살 이전의 경험 무조건 쓰지 말라는 게 아니라 이 목적이 명확해진 상황에서 쓸지 말지를 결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laughs> 도전적인 경험을 얘기하라고 해. 저는 초등학교 1학년 때 반장에 도전한 적이 있습니다. 이러면 어떨 것 같아요? 그러면은 너무 옛날이잖아요. 초등학교 <laughs> 8살 때. 그 이후로 이 친구는 한 번도 도전을 해본 적이 없나? 이렇게 생각이 되면 안 되니까 웬만하면은 좀 내가 20살 이후에 직무 관련된 또 성과가 명확한 소재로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조금 추가할게요. 네, 하나는 그 희귀성이에요. 제가 컨설팅을 해보면 또 보면은 갈등 경험을 죄다 중국인 유학생 얘기를 해요. 근데 갈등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따 저희가 뭐 세부적인 거에서 보겠지만 다 중국인 유학생 얘기하면 그것도 좀 차별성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좀 회사 업무 수행하는 방식에 대한 거라던가 아니면은 뭐 공모전 같은 데 의견 차이라던가 이런 것들로 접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그 플러스 알파가 돼야지 내가 면접관한테 더 호감을 많이 줄 수 있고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으로 보여질 수 있으니까요. 요렇게까지 해서 우리 오늘 면접은 퍼스널 브랜딩이다 부분을 다 마쳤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첫 시간부터 지금까지 했던 분량이 한 1시간 조금 넘는 분량인 것 같아요. 그래서 6개의 강의가 있었는데 이 6개의 강의를 통해서 이 면접이 도대체 뭔지에 대해서 개념을 잡는 것만으로도 이미 합격의 절반 이상 가까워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세부적으로 경험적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차별성 있게 말할 수 있게, 또 논리적으로 말할 수 있게 하는 법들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혹시나 내가 지금 6개 강의를 완벽하게 이해 못했다, 다시 복습해야 되나? 지금 이거 복습하지 마세요. 제가 이후에 강의하면서도 계속해서 복습을 좀 해드릴 거거든요. 근데 정 내가 뭔가 뒤에 개념 거를 하는데 앞에 거가 막 모르겠어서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필요한 부분만 보세요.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복습은 안 해도 돼요. 그냥 한 번만 쭉 들어보시면 되는 부분들이에요. 자, 그래서 한 번 더 체크해 볼까요? 우리 면접은 왜 본다? 업무 대면 소통하니까 업무적으로 대면 소통 잘하는지 보는 거다. 너무 합격 불합격으로만 보지 말자. 그 다음에 또 면접에 중요한 거 시각 청각 내용이 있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마지막으로 남들이 다 쓰는 그런 뻔한 키워드 쓰자 쓰지 말자? 쓰지 말자입니다. 그래서 나에 대해서 딱 각인을 시켜주는 게 필요하다는 거. 하지만 너무 튀면 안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들 그럼 오늘도 코나쌤은 이렇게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 말을 하면서 마쳐보고 싶습니다. 뭐든 일단 해야지 된다. <laughs> 그래서 제가 어저께 이렇게 뭔가 뭐 이렇게 뭘 만든 요리를 했었나? 뭐 그랬는데요. 뭐 만들어 먹고 있었는데 거기에 이러더라고요. 이제 해서 안 될 일은 없더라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일단 당장 멋있게 100% 완벽하게 하는 건 당연히 불가능하겠죠. 하지만 일단 뭐라도 해봐야지 결과물이 나오고, 그 다음에 그걸 해가지고 그 다음에 뭐라도 결과를 만들기 위해 시도를 하면은 뭐 결과물이 뭐라도 나온다.
그거를 디벨롭 시키는 건 그 이후의 문제인 거지. 뭐라도 좋으니까 결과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강의 듣고 멈추지 말고 꼭 브랜딩 키워드 그 세 가지, 한 가지라도 정리를 반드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강의는 마쳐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에게 합격 에너지 오늘도 장풍 발사하면서 마쳐볼게요. 안녕. 다음 시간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